할까요, 제가?
다 같이 합시다.
네. 네. 그 저희 인스타그램으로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그거를 이제 같이 이야기를 후딱 나눠보겠습니다.
네, 맞아요.
아이고. 아, 혹시 저희 밴드에 관해서 궁금하신 게 있나요?
손을 머리 위로.
질문. 익명으로도 가능하십니다. <laughs> 어딨지? 자, 그 몇 개 이렇게. 아, 맞다. 오늘 저희 사실 그 오늘 공연 겸 파티라서 드레스 코드가 있었어요. 네, 흰색과 노란색인데 저는 노란색 입었습니다. 원래
이게 약간 계란 계란 아니야? 계란 계란 후라이 아니야? 흰자 노른자.
원래 얘도 꽃갑옷을 이렇게 입혀주려고 했는데 그 입을 만한 그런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강아지 옷이나 아니면 유아 아동복을 다음에 입혀주려고요. 네. 그리고
질문 질문.
네, 저희는 모두 구십팔 년생 올해로 스물두 살입니다. 네. 아, 여기 질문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있어요. 그 다음에 아, 이삭이랑 민혁이가 저희 중에서 키가 제일 커요. 근데 너가 더 크니?
나와 나와 나와. 네, 나와봐.
제, 제가 더 커요.
민혁이가 제일 크고요. 그 다음에 이삭이, 그 다음에 저, 그 다음에
제가 제일 작아요.
몰랐어요.
하. <laughs> 그런데 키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.
베이스 잘 치니까.
두 두 번 주게 되니까.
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보니까 저희보다 찌지한테 더 궁금하신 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음, 어, 찌지는 보통 집에서 잠을 잡니다. 네, 케이크 좋아하고 저랑 얘기도 하고. 네, 그래요. 그리고 아, 그 이번 싱글 앨범에 일 번 트랙 Punch Drunk Love Song을 들으시고 그 영화 Punch Drunk Love 보고 그 만든 거냐고 여쭤보셨는데 그 폴 토마트, 폴 토마스 앤더슨 감독의 토, Punch Drunk Love 그 영화 보고 이제 딱히 영감을 받은 건 아닌데 그 분위기가 좋아서 그것처럼 뭔가 썼습니다.
더 뜨겁네.
제가 가끔씩 곡을 짧게 짧게 쳐요. 이렇게 짧게 치고 이렇게 빠지고, 그래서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조그만 곡들이 되게 많아요. 그거를 작업을 많이 해서 데모든 뭐 음원이든 이렇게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 그리고 이번에 저희 씨디 만들었어요. 그거 백 장씩 만들었는데 오늘 예매하신 분들 이피 앨범 한 장씩 드리고, 드려서 이피 오십 장인데 저희 두 장씩 가져서 마흔두 장 있고요. 싱글은 저희 두 장씩 가져서 아흔두 장이 있습니다. <laughs> 네.
저도 아직 못 받았어요.
아, 그리고 우선은 일단 이번에 제작한 앨범은 공연장에서만 판매를 할 생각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다 동이 난다면 그 예약을 받아서 추가로 제작을 만약에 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앨범을 이렇게 손에 쥐어드리고 싶지만 그, 어, 네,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생각보다 이야기할 게 많이 없네요. 네. 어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. 아,
더워서요.
사실, 사실 그 어떤 분이 드레스 코드 있냐고 여쭤보셨는데 그때 정했어요. 그 여쭤보셨을 때. <laughs> 사실 그냥 우리 그냥 이렇게 파티 드레스 코드는 정할 생각은 없었고 그냥 어, 좋다. 저희끼리 이제 공연할 때 우리 흰색으로 맞춰 입으면은 뭔가 좋겠다 했는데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네. 드레스 코드 맞춰서 입으셨어도 특별히 혜택은 없어요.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네.
갑자기?
Bass solo 한번 할래? 아, 내가 내가
갑자기 토크 타임에서 제 솔로 타임이 <laughs> 그냥 그 스티비 원더의 Isn't She Lovely라는 곡입니다.
누가 들릴게.
익숙치가 않게 나오지만 해보겠습니다.
무슨 키로 했어?
나 C sharp minor.
시작 마이너인데?
아 그래? 아 맞네.
나 튜닝이 안 맞네.
<laughs> 공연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렇게 튜닝이 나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
아, 내려야 되는구나.
어 됐어.
이거 원래 예정이 없던 건데 저 되게 당황스럽거든요. 많이 못 치더라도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.
감사합니다. 급작스럽게. 네, <clears throat> 아, 다름이 아니라 다음 곡은 커버곡을 준비해.